아멘. 하나님이 모세를 갖다가 호렙산 떨기나무 가운데 만나주시고 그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애굽에 내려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을 구원해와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모세가 무슨 재주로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200만 명인데 그 백성들을 구원할 수 있겠어요? 스스로 자기들이 간다고 해도 200만 명이 이사하는 거, 이주하는 거, 이게 하루 이틀 되는 일 아니고 떼약볕에 가는 일인데 이게 뭐 가능하겠어요? 그런데다가 바로 왕한테 대적해서 싸워서 그 백성들을 구원하라고 하는 것이니까 이건 처음부터 모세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을 맡겨주신 거예요. 이걸 우리가 잘 깨달아야 돼요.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도 내 힘 가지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맡겨주신 게 아니에요. 우리가 무슨 재주가 있어서 사람을 구원해내고 살려낼 수 있겠어요? 어떻게 구원할 수 있겠어요? 예수님만 하실 수 있는 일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더군다나 원수 마귀 사단이가 방해를 하는데, 눈에 안 보이지만 영적인 방해를 하는데 우리가 무슨 재주가 있어서 마귀를 이기고 가족을 구원하고 이웃을 구원할 수 있겠냐, 그런 말씀이. 이건 처음부터 예수님만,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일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내가 한다 그런 말씀이에요. 내가 너하고 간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 말씀을 잘 보면 8절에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의 손에서 건져내고, 내가 내려가서 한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에요. 그런데 9절에 보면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그러면서 이제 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가시는데, 하나님이 가서 하시는데 모세한테 가라는 거예요. 무슨 말씀이? 내가 너하고 함께 가서 너를 통해서 일하시겠다, 그런 말씀이에요. 이게 하나님 나라 역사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임마누엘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내 재주 가지고 내 능력 가지고 하는 줄로 착각하면 백발백중 속고 져요. 됐다 할지라도 그거는 내가 한 줄 알고 자기의 일을 드러내고 자기 자랑 삼다가 하나도 하나님 앞에 남는 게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역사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시면서 이제 가라 그러는데 모세가 이걸 잘 믿질 못하는 거예요. 자꾸 하나님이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 초점을 맞춰야 되는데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자꾸 사정 형편에다 초점을 맞추고 자기 자신에다 초점을 맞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생각하고 사정 형편을 생각하면 어떻게 이걸 할 수 있냐 그런 얘기예요. 그렇지 않겠어요?
바로하고 자기하고 비교하면 어떻게 바로를 이길 수 있겠어요? 바로 앞에 자기는 살인자요 도망자인데 범죄자인데 가면 즉시로 처형당하고 죽는데 바로가 죽이려고 그래서 도망 나왔는데 어떻게 그 앞에 가냐 그런 얘기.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그걸 가르쳐 주는 거예요. 내가 자존자다. 내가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내가 창조주다. 예. 내가 모든 걸 다 한다. 날 믿고 가라. 하나님을 똑바로 알고 믿어야 순종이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똑바로 알고 믿지 않고 하려고 하는 건 다 불신앙이에요. 왜 하나님의 주권이 인정이 안 되느냐? 하나님을 못 믿는 거예요. 여전히 자기 자신, 내 사정 형편 여기에다 초점을 맞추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무리 말씀하셔도 가르쳐줘도 거기에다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고 눈에 보이는 현상들, 내 자신 여기다 초점을 맞추니까 믿음이 안 생기는 거예요. 순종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문제죠. 신앙은 처음부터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가지고 따라가는 이 부활신앙, 하나님 앞에 절대 주권 인정하는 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아니면 신앙이 아니에요. 왜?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일을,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일을 맡겨주셨는데 그 하나님 믿고 일을 해야 되는데 그 하나님 신뢰가 안 되고 내 재주가 있어서 뭐 내 돈이 조금 더 있으면 되는 줄 알고 돈 달라고 막 나오면서 하나님 이거 축복해 주시면 하겠다고, 그거 축복해 주신다고 되는 일 아니에요. 자격 조건이 되면 신학교 가야 이 하나님을 하게 하시죠. 사람들은 하지만 그 사실 뭐 신학교 나왔다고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 건 아니다 그래. 그건 과정일 뿐이에요. 궁극적으로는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해야만, 그래야만 하나님이 임마누엘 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하나님의 역사예요. 그런데 모세는 사람인지라 우리도 사람인지라, 이게 하나님은 영이시니까 눈에 안 보이고, 말씀도 그때 오늘날은 성경책이라도 있지만 그때 당시엔 성경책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말씀도 영이거든요. 제가 지금 말하는 게 눈에 보입니까? 이게 그 성경책은 하나님의 말씀을 표현해 놓은 수단이지 이게 말씀은 아니에요. 이건 까만 건 하얀 건 종이고 까만 건 글자인데 표시한 건데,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영을 여기다가 다 표시할 수는 없다 그러니 이건 부분적으로 나타낸 거예요. 요한복음 20장 끝에도 보면 주께서 하신 일을 기록할 것 같으면 세상에 모든 데 쌓아놔도 모자랄 것 같다. 그렇게 많이 하셨다고 그랬어요. 근데 여기다 조금 적어놓은 거예요. 대표적으로 적어놓은 거고, 하나를 보면 열을 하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영의 세계 역사 이게 열려지지 않으면 영적으로 믿어지고 영의 하나님이 영이시고 말씀이 영인데 영의 세계가 열려지지 않으면 인간의 이성 가지고 기분 감정이나 이성 가지고 아무리 따지고 판단하고 계산하고 해보려고 그래야 되지가 않는 거예요. 차원이 다른 거예요. 영이 열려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도 영적인 차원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은 뭘 믿는 거예요? 자기 자신 믿겠다는 거예요? 돈 믿겠다는 거예요? 지식 믿겠다는 거예요? 경험을 믿겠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 조금 산 거 그걸 믿겠다는 거예요? 그건 믿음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는 것이 믿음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믿는 것이 믿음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믿고 말씀을 믿으려면 우리 육신의 현상하고 다르기 때문에 자기를 부인하고 쳐서 복종시키고 순종해야 된다, 그런 말씀. 근데 그건 안 하고 자꾸 뭐 이루어달라고만 하고 뭐 돈 있으면 되고 명예가 있으면 되고 학벌이 있으면 되고 뭐가 능력이 있으면 되는 줄 알고 그러는데 그거 아니에요. 우리는 영적인 싸움이에요. 그거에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역사가 있어야 되는데, 근데 믿음대로 될지어다. 믿은 만큼 된다, 그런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역사는 전능하신 역사고 예수님이 십자가 부활로 이루신 역사는 다 이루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조금 믿으면 자기를 부인하고 조금만 부인하고 조금 믿으면 조금 되는 거고, 크게 믿으면 크게 된다, 그런 말씀이에요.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래. 자기를 잘 온전히 부인하고 순종하면 하나님이 전적으로 역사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오늘 결론이고 성경의 전체적인 결론이에요. 이게 신앙이에요. 이게 신앙의 기본인데 이건 안 하고 자꾸 다른 것들을 핑계를 대요. 병나면 해주신 뭐 한다, 뭐 순종하겠다, 돈 주면 하겠다, 뭐 자식 잘 되면 해주겠다, 남편 잘 되면 해주겠다, 뭐 하면 하겠다, 또 뭐 있어요? 시집장가 잘 가면 잘하겠다, 또 뭐 있을까요? 또 얘기만 하세요 다. 그거 아무리 해도 그것 가지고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건 아니다, 그런 말씀. 신앙의 근본을 잘 깨닫고 이걸 꼭 붙잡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모세는 사람인지라 우리하고 똑같은 존재인지라 <clears throat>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셔도 자꾸 다른 핑계를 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핑계된 게 4장 1절에 모세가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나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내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하리다. 무슨 얘기인가 하면 자기는 자기도 안 믿어지니까 이런 소리를 하는 건데 자기 얘기는 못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내 말을 안 믿으면 어떡합니까? 그런 얘기예요. 뭘 안 믿느냐? 네가 하나님을 봤는지 안 봤는지, 진짜 사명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너한테 하나님이 나타나셨는지 안 나타나셨는지, 영적인 역사를 체험하는데 거짓말인지 진짜인지 어떻게 아냐, 이렇게 얘기하면 뭘로 증명을 해줍니까? 이런 뜻이에요. 이거는 이스라엘 백성들 핑계댔고 가족들을 핑계대고 다른 사람 핑계댔지만 사실은 내가 안 믿어집니다, 그런 얘기인데 그 얘기는 못하고 딴 핑계를 대는 거예요. 자기가 믿어지면 그냥 가면 돼요. 하나님의 말씀은 계속해서 뭔가 하면 다른 거 볼 거 없다. 너도 볼 거 없고 다른 사람도 볼 거 없고 사정 형편 조건 하나도 볼 거 없이 나만 바라보면 된다. 예수님만 바라볼지어다. 주만 바라볼지어다. 어차피 주님이 하셔야 되는 일이니까. 근데 그거는 자기가 안 믿어지니까 자꾸 자꾸 다른 걸 핑계대는 거예요. 핑계대지 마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핑계 없는 무덤 없다 그러잖아요. 핑계거리는 아주 수없이 많아요. 만들어내면 있어요. 그거 핑계대지 말고 그냥 믿고 따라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그게 잘 안 돼서 돼지게 얻어 터지고 깨지고 죽다시피 반 죽다시피 하고 그래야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이게 이 죄성이에요. 그러니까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거 고난의 영적인 의미를 잘 깨달으시고 원망하고 불평하지 말고 내가 이렇게 악랄한 놈이구나. 내가 이렇게 완악하고 고집세고 굳어진 그런 놈이구나. 눈만 있지 않다고 그랬죠. 그렇게 잘 깨닫고 그걸 빨리 돌이키는 사람이 복이에요. 예외가 없어요, 사람은. 모세를 왜 광야 40년 연단시켰냐? 그 자아를 깨트리려고. 그런데 지금도 정신 또 나이 80이 됐는데 정신 못 차리고 또 자기 소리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 그러면 너한테 내가 나타났다는 증거를 보여주겠다. 증거를 보여주는 정도가 아니라 너 가서 증거를 나타내라, 그런 얘기. 그러니까 무슨 얘기인가 하면 지팡이를 던지니까 지팡이가 뱀이 되고, 지팡이를 다시 만지니까 뱀을 만지니까 지팡이가 되고, 손을 품에 넣으니까 넣어서 이렇게 보니까 문둥병이 나병이 걸렸고, 다시 손을 품에 넣었다 빼니까 그러니까 뭐가 돼? 온전히 다시 회복됐단 말이에요. 그렇게 하려고 하는 건 뭔가 하면 5절 이렇게 하는 것은 아브라함 하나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나타난 줄을 믿게 하려 함이라. 무슨 얘기인가 하면 하나님이 나타난 정도가 아니라 지금도 너하고 함께 있는 걸 나타내고 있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렇게 하라, 그런 말씀이에요. 이게 임마누엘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번 나타난 거, 한번 경험한 거, 체험한 거 그 정도 가지고는 안 되고, 사람들이 그렇다고 믿겠어요. 나타내라, 그런 말씀 그 자리에서. 근데 진짜 중요한 건 뭔가 하면 그걸 모르는 거예요. 이게 자꾸 능력, 기적, 또 다른 표적, 이거 나타나고 치료받고 돈 받고 축복받고 성공하고 출세하고 뭐 잘 되면 될 줄 아는데 그거 가지고는 안 되고 진짜 중요한 표적은 뭔가 하면 내가 바뀐 표적을 나타내야 돼요. 이게 요나의 표적이고 부활신앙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환경 조건 다 바뀌어도 자기가 안 바뀌면 하나님이 역사를 안 하셔요. 그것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을 떠나고 신앙을 떠나는 경우가, 부자 청년처럼 떠나는 경우가, 근심하면서 떠나는 경우가 얼마나 많으냐. 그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것도 안 믿으면 9절에는 나일 강물을 떠다가 땅에다 부어라. 그러면 피가 돼서. 나일 강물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명의 젖줄로 생각하는 아주 귀하게 생각하는 물이거든요. 근데 그거 하나님의 역사는 피가 된다는 건 죽음을 의미하고 거기 생명이 있고 그런데 그거 하나님이 얼마든지 처리하실 수 있다. 그러니까 나일 강물이 애굽 백성들에게는 신과 마찬가지. 모든 물질이 다 범신론이라고 그랬죠. 섬기는데 그거 하나님이 다스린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나타내라 그런 말씀이에요. 그렇게 하나님이 지금 주시는 그 허락하신 거예요. 말씀이 허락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그 말씀이 허락인데 그걸 어떻게 나타내야 돼요? 믿어야지. 그러니까 다른 게 문제가 아니라 결국은 뭔가 하면 믿음이 문제다 말이죠. 믿음은 결국 문제는 믿음이라는 사실을 꼭 명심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생각엔 돈이 문제예요. 건강이 문제예요. 또 뭐 자식이 문제예요. 남편이 문제예요. 뭐 성공과 인기가 뭐 출세가 문제예요. 별거 다 끄집어다 댈 수 있지만 하나님 앞에 그건 말씀 한마디 다 되는 것이고, 중요한 건 우리 중심이 믿음의 사람으로 바뀌는 건 믿음이 문제다. 믿으면 하나님 앞에 그건 다 있는 거예요. 그래서 믿게 하려 함이라. 안 믿으면 또 믿게 하시고 또 믿게 하시고, 그래서 이 믿게 하시는데 그 믿음의 역사를 나타내야 되는데, 다른 사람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 믿는데, 여러분 가족들이 안 믿는데 그거 어떻게 할 거예요? 내가 믿음의 모습을 나타내야 된다는, 모세 네가 믿음의 모습을 나타내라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역사를 보여주고 그래야 그 사람들이 믿지. 그거라는 거예요. 근데 어떤 믿음을 해야 되느냐? 모세에게 말씀하시길 지팡이를 던져라. 그러니까 뱀이 됐어요. 그러니까 3절에 모세가 뱀 앞에서 피하매. 왜? 뱀이니까 무섭잖아요. 어휴, 이거 깜짝 놀래. 이 지팡이가 큰데 목자들 지팡이 이렇게 구부러지고 크잖아요. 근데 이게 던졌는데 뱀이 됐으면 얼마나 큰 뱀이 됐겠어요. 우리나라 뱀 마냥 쬐끄만 게 아니라 큰 뱀이 됐으면 얼마나 깜짝 놀라겠냐. 무서움과 두려움의 대상이죠. 근데 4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어 그 꼬리를 잡으라. 그가 손을 내밀어 그것을 잡으니 그의 손에서 지팡이가 된지라. 성경에는 간단하게 써놨는데 여러분 뱀을 아는 사람들은 뱀을 잡을 때는 요 표현이 좀 그런데 그 대가리나 모가지를 잡아야지 꼬리를 잡으면 획 돌아서서 확 물어버린단 말이지. 그러니까 꼬리를 잡는 거는 죽는 일이나 마찬가지, 물리는 일이나 마찬가지. 꼬리를 이렇게 잡으려면 탁 돌아선단 말이지. 근데 모가지를 탁 잡으면 뭐 여기를 땅꾼들이 여기를 탁 잡는단 말이지. 그러면 꼼짝 못하는 거예요. 근데 꼬리를 잡으라는 거예요. 모세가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해봤잖아요. 근데 그 상황을 모르겠어요. 근데 그걸 잡았단 말이지. 그 믿음이라야 된다 그런 말씀. 이건 무슨 믿음이에요? 물리면 죽는 거 불뱀 몰라요? 이걸 볼 때 뭘 어떤 말씀이 생각나요? 이게 결국 우리가 이 믿음이 돼야 되는데 하나님을 믿고 전적으로 맡기는 믿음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그렇게 하면 죽어요. 이리고 한 게 아니고 이 반대한 게 아니고 그걸 잡으니까 지팡이가 됐단 말이에요. 근데 사실 모세가 잘 생각해 보면 저 뱀이지만 본질은 뭐예요? 저희 지팡이다 그런 얘기예요. 하나님 잠깐 뱀으로 만들어 놓으신 것뿐이지 원래는 지팡이인데 그 믿음 가지고 했는지 모르지만 좌우지간 이게 뱀인데 그걸 보면 두렵고 떨리고 죽을 것 같고 이 두려움의 대상이란 말이지. 그걸 붙잡을 수 있었던 아브라함의 믿음이 어떤 믿음인가 하면 광야에서 출애굽 2세대들이 불뱀에 물려도 하나님만 놋뱀만 바라보면 산다. 그러니까 꼬랑지를 잡으라는 뜻은 무슨 뜻인가 하면 그거 붙잡으면 꼬리 잡으면 머리를 잡아야지 꼬리를 잡으면 죽어요, 물려요. 그 믿음이 아니고 물려도 죽어도 산다 그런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하신다 그런 말씀이에요. 민수기 21장 8절 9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안 물린 자가 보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코로나 걸린 자마다 이런 얘기하고 또 걸려도 산다 그런 말씀이에요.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 즉 모두 살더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뱀을 쫓아달라고 그랬어요. 불뱀을 쫓아줘야 염려가 되고 근심이 안 되는데 하나님은 불뱀 쫓아주신다고 하지 않고 불뱀은 그냥 놔두고 문제는 그냥 놔두고 두려움은 그냥 놔두고 돈 문제 그냥 놔두고 건강 문제 그냥 놔두고 자식 문제 그냥 놔두고 십자가 바라보라 그런 얘기예요. 주님 바라보라 그런 말씀이에요. 걸려도 상관없다. 이게 영생의 관점인 것을 믿으시 바랍니다. 이게 영이 열려진 거예요. 육신의 차원에서는 아무리 해도 이게 해결이 안 돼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차원에서 말씀하시는데 왜 하나님의 차원에서 말씀하시냐? 그 믿음이 땅에서 하늘로 열려지고 올라가야 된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야 천국 가고 그래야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살지요.
땅에서 영원히 사는 게 아니다. 그런 말씀이. 차원이 그냥 땅에다 놓고서 내 하나님을 내 차원으로 땅의 차원으로 뭐가 다 이루어진다면 보여주시면 믿겠다고 이루어주시면 믿겠다고 이 자꾸 조건부 걸지 말고 그건 믿음이 아니에요. 그냥 말씀이면 믿고 나가면 물려도 상관없다. 꼬리를 잡아도 꼬리 잡으면 물려서 죽어요. 그런데 죽어도 된다니까 살려주시면 되잖아요. 전능하신 하나님 아니에요. 죽은 자도 살리시는 하나님 아니에요. 없는 걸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하나님 아니에요. 이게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란 뜻이에요. 그 왜 그렇게 하시느냐? 5절 그랬잖아요. 이는 왜 그렇게 꼬리를 잡으라고 그러시냐? 이는 그들에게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나타난 줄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역사를 나타내 보여주고 믿게 하는 역사가 있다는 말씀. 근데 그 믿음은 어떤 믿음? 너한테 처음 나타나서 갑자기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네 조상 때부터 계속해서 역사해 오셨던 그 하나님이, 조상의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그런 말씀이에요. 이건 언약의 하나님이고 신실하신 하나님이 말씀대로 지금 이루시고 있다 그런 말씀이에요. 이걸 잘 붙잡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갖다가 죽은 자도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믿음으로 아브라함이 승화됐다. 내 아들 네 독자 이삭을 모리아산 정상에 바쳐봐라 그랬잖아요. 그 군말하지 않고 바칠 때 죽은 자도 살릴 걸 믿고 바쳤다는 거예요. 그 믿음이 거기까지 나가야 돼. 그래서 바랄 수 없는 중에도 바라고 믿었으니 아브라함의 믿음이 거기까지 갔어요. 그 믿음을 우리에게 할 수 있도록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고 죽은 자를 살리시는 부활하신 주님을 믿을 때 내가 주인이 아니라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부활신앙 할 때 우리를 통해서 아브라함에게 역사하셨던 그 역사를 나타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 나타내라 그런 말씀이, 현준이가 이 믿음 가지고 나타내야 돼. 그래야 앞으로 목회가 되는 거예요. 신학도 잘해야 되는데 공부 잘해라. 열심히 하고 농땡이 피지 말고, 농땡이 피려고 피는 게 아니라 힘들다고 깨내지 말고 자기가 할 수 있는 순간에 그 순간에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과정 중에 시험 볼 때면 시험 볼 때, 공부할 때면 공부할 때, 공부보다 졸더라도 새벽까지 졸고 엎드려 있더라도 하는 데까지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시험 볼 때 시험 보다가 이건 아무리 해도 내가 모르는 문제다. 앉아 있어봐야 소용없다. 그리고 20분, 10분 먼저 튀어나오지 말고 끝까지 들어 응대 붙이고 붙어 있는 거예요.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중에 지혜를 주실런지 어떻게 알아요? 인간적인 판단을 하면 안 돼요. 하나님 앞에 끝까지 맡기는 거예요. 그 훈련을 하는 거예요. 지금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 내 백성, 내 민족이 안 믿어주면 어떻게 해요? 그걸 자꾸 걱정하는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걱정이 아니라 네가 걱정이야. 네 가족들이 걱정이 아니라 네가 걱정이야. 네가 걱정. 가서 나타내고 믿고 하면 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그랬잖아요. 이게 하나님의 역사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초점을 하나님께 맞추고 믿음 지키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 신앙이 문제, 믿음이 문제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나를 쳐서 복종시키고 주님 따라가게 하옵소서. 뱀의 꼬리를 잡게 하옵소서. 머리만 잡겠다고 인간적인 상식만 가지고 주장하고 그거 안 됩니다 그리고 도망가는 것이 아니고 꼬리 잡고 물려 죽더라도 믿음 지키겠습니다. 땅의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것이 있는 것을 믿고 믿음 지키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죽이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죽은 자도 살리시는 부활의 주님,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그런 믿음 달라고 그리고 그 믿음 가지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 직분, 목사고 장로고 권사고 집사고 작은 목자고 전도대원이고 뭐 그런 직분 사명, 성가대고 찬양단이고 이거 그 믿음 가지고 감당하는 거지 내 생각에 맞느냐 안 맞느냐, 내 판단에 맞느냐 안 맞느냐, 내 사정에 할 수 있느냐, 내 능력으로 감당할 수 있느냐 아니, 그건 하나도 상관없어요. 하나님은 모르는 사람들 얘기. 뭘 먹을까 뭘 마실까 뭘 입을까 걱정하지 마라. 이방인들이 구하는 그런 거 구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왜? 하나님이 어떤 너희 천부께서 너희에게 있어야 될 줄을 아시느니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하나님 관계, 하나님의 통치 이것부터 구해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뭐예요? 믿음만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 믿음만 믿음만 그러면 아주 쉽게 얘기한 것 같은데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정도의 믿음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진짜 내가 죽어야, 자아가 깨지고 죽어야 주님이 온전히 나타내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부활신앙으로 오늘도 승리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처럼 어떻게 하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면서 정말 사모하는 심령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이 역사에 쓰임받게 하시려고 4년 6개월 동안 빨래골에서 훈련을 시키는데 이걸 뜻을 깨닫고 붙잡고 사모하는 사람이 누구냐 그런 얘기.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그래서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리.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기도하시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545장.